여러분, 제가 쓰나미 브레인롯 운영자가 되었습니다. 농담이고요. 현재 최고인기 게임 쓰나미 브레인롯에는 다양한 짝퉁 admin 게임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 짝퉁 admin 게임에 들어가서 우리가 즐겨하는 기존의 쓰나미 브레인롯과 다른 점을 찾고 또 어떤 것들을 할 수 있을지 알아봅시다. 그럼 바로 가보자. 자, 짝퉁 게임입니다. 근데 좋아요가 육십칠이네요. 육, 칠. 자, 바로 가보자. Let's go! 자, 들어왔고 오늘 같이 게임을 할 친구가 있는데, 자, 소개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사랑으로 만들어진 버브버브 버브만이에요.
오, 퍼플맨! 오케이, 일단은 그러면 둘러보기 전에 튜토리얼부터 깨보자. Brainrot을 가져오세요. 오케이, 오케이.
아, 네가 너무 처음 많이 해서 안돼 안돼.
야, 파도 피해야지. 오케이. 오, 오, 오. 먹고 가.
어, 누비
안 돼!
쓰나미 싹 피해주시면서 바로 가.
나도, 나도 먹고 싶어, 저거. 안 돼.
야, 너무 맛있고.
나도 brainrot 먹고 싶어.
오, 속도 바로 그냥 이렇게 좀 빨라졌어. 오호호. Lucky block. 찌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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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끄.
자, 이렇게 속도 업그레이드도 하고. 자, 튜토리얼 끝냈다.
자,
퍼플맨 난 끝. 어, 뭐야, 너는 lucky block을 까고 있네.
그래, 난 lucky block을 까고 있어. 과연.
오, 과연 육십?
아이, 뭐야 이 발, 발바닥 같은 거는.
<laughs> 네 발바닥 아니야. 아우, 냄새나.
어, 그러면 냄새가 안 나겠네.
응, 아니야.
자, 그래도 우리가 여기 들어온 이유가 우리가 오늘 admin 체험이잖아. 옆에 보면 admin 패널 보이지?
어, 맞아. 이거 뭐야 이거.
자, 들어가면 <gasps> 우리가 admin이 됐어.
오, 오, 이, 우리가 admin인 거야 이제?
그치, 그치. 자, 우리 하나씩 해보자. 스피드. 간단하게 뭐 한 백, 백 정도?
백.
오, 빨라, 빨라, 빨라.
확실히 빨라 이거.
그치, 그치. 자, 뭐 좀 더 늘려볼까? 한 오백?
오, <laughs>
오, <laughs> 우와!
오, 아.
확실히 빠르니까 벽에 부딪히기만 해도 막 날아가는. 오!
잠깐만. 이거 여기에다가 한국어도 입력이 되는데? 퍼플맨. 아, 안 되네.
아이, 뭐 퍼플맨 속도가 어딨어. 야, 우리 이걸로 brainrot 한번 가져와 보자.
<laughs>
좋은 brainrot으로. 야, 목표는 시크릿이야.
그래, secret, secret, secret만을 위한 내가 있지. 여기 들어가, 들어가. 아유,
에헤. 야야, 자, 너무 빨라서, 너무 빨라서 구멍에.
지금이다. 갈 길은 지금밖에 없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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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멈춰야 돼.
오케이, 멈춰.
퍼플맨아, 코나를 살려다오. Let's go, let's go, let's go.
이건가? 지금인가? 아,
지금, 아, 아, 잠깐, 이거 지나가면? 어, 지금 이거 뭐야, 이거 뱀, 뱀파도 뭐야, 이거 움직여 막.
안 돼. 야, 씨, 여기로. 와, 와, 씨, 오.
<laughs> 오, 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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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 시크릿 먹자. 이건 내 거야, 앞에 있는 것.
너는 내 거야, 내 거.
안 돼! 빠따!
안 돼.
안돼 파도. 자, 지금 가자. 히히. 시크릿은 내 거야. 시크릿 먹고 튀어. 오케이, 나 시크릿 들어. 와, 넘어졌어. 너무 빨리. 뭐야 이게.
예, 예, 내 거야, 그거.
<laughs> 야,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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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내 거야, 내 거야. 그거 내 거야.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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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예. 일로 와. 어디 갔어? 이씨, 안 돼, 내 시크릿.
Nice. 여러분, 라그란데 combination을 얻었어요. 뭐야, 너 설마 아직도 못 구한 거야?
아이, 뭔 소리야. 지금 가고 있어.
그치? 뭐, 뭐 들고 있어 시크릿?
어. 지금? 지금 카푸치노 발레리노
카푸치노 발레리노? 시크릿이 아닌데 그건?
에스프레소 죽었니? 아니, 죽었네. 아이씨, 아, 또 죽었. 아, 아유, 왜?
잠시만, 퍼플맨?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겐 admin 패널이 있어요.
맞아, 우리에게는 admin 패널 있잖아. 머니?
머니? 야, 머니. 잠깐, 나도, 나는 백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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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만 장자가 될 거야. 야, 일 오씨는 뭔 단위야? 오씨가 뭔 단위야?
뭐야? 셋. 와, 에스피디? 이건 진짜 뭔 단위야, 이거는.
야, 우리 숨겨진 단위를 찾아보자. 이야. 한 시간 뒤. 어, 지금이니? 아니, 이거 이제 숫자가 없어. 이걸로 시크릿 이야 업그레이드 풀강 때려. 풀강 말레.
나도, 나도 이거 풀강. 이 발바닥 풀강. 이야.
나이스. 이렇게 로스 콤비네이션을 이렇게 만렙을 찍었다.
아니, 뭐야, 나도 이거.
어디? 아이 뭐야, 지금 내가 그걸 훔치려 하는 거야?
아이, 무슨 소리야.
죽어 임마. 뭘 니가 뭔데 훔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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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자, 그 다음 환생.
오, 맞아. 환생.
야, 난 바로 그냥 풀환생 이십 환생. 요호호.
아, 뭐야. 아, 맞아. 속도를 올려야지.
아니, admin 패널에서 환생.
아, 맞다.
넌 왜 우리 admin이야.
admin 패널이 있어, 우리에게는.
너는 왜 속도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야?
<laughs> 그러네, 그러네. 잠깐만. 이걸로 세트하면? 최대 속도가 만이네.
아니, 퍼플맨 머니 밑에 환생 버튼이 있잖아.
어? 아, 너 천재구나. 이십. 오케이.
오, 너도 이십 환생했구나. 아, 맞다. 그리고 이 게임에서 최대 환생이 원래 이십 환생이거든?
어.
우리는 한번 백 환생을 해볼까?
어야, 그래. 백환생 한번 해보자.
과연?
자, 과연.
하나, 둘, 셋!
둘, 셋.
어?
오!
아이, 아, 뭐야, 최대가 이십인가 보네.
어? 아, 최대가 이십이네.
아, 이게 뭐야.
아, 아깝네.
아, 한 대 맞아. 아, 내가 맞.
이씨, 너가 맞아.
자, give brainrot?
이게 뭘까?
Select. 아, 그래서 brainrot을 선택할 수 있구나.
와, 이거 지린다.
일단 난 애석시. 일단 처음은 간단하게 애석시 한번 선택해주고,
나는 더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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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브. 오! 오, 더그 더그 더그가 내 손에 있어. 우와, 개쩌네 이거.
오, 레벨 백으로 give. 와, 레벨 백 admin 등급 애석시.
오, 오, 와, 미친 거야. 야, 이거는 현실 이거 게임에서 얻으려면 어.
너무 신난다. 애석시 성대모사를 해야겠어.
아, 또, 또 다른 것도 해보자. 이번엔 딸기 코끼리? 딸기 코끼리에서 방사능 등급으로 기부! 어?
이거 아 뭐야, 오십 초 이런.
쿨, 아, 뭐야, 쿨 타임. 저 여러분, 저 이런 쿨 타임 못 참아요, 저는. 이거 절대, 어? 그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영상인데, 바로 admin 패널 플러스 버전에 사는 거야.
아니 그걸 산다고? 코몽 역시 유튜버 시청자들을 위한 모든 걸 하네.
그치? 자, 이렇게 하면은 방사능 등급 딸기 코끼리!
우와. <laughs> 와, 지린다.
퍼플맨, 너 딸기 코끼리 성대모사 할 수 있어?
어, 당연하지.
오케이, 보여줘.
오, 오, 오,
아, 이거 코끼리 소리가 아니잖아.
오, 오. 야, 야, 코몽 왜 버그가 있어?
오, 레이, 레이디 버그.
뭔 소리지?
오.
속도를 어, 만 이상으로 해봐.
속도를 만으로 해보라고?
그리고 이 사다리를 타잖아.
어.
헛!
아니, 방금 퍼플맨이 사라졌어. 나도. 속도를 안 해. 셋, 셋을 안 했네. 속도를 해놓고. Let's go!
아니야. 이렇게! 어!
아, 나도 좀 할래. 나도, 나도 날 거야. 아니, 나는 왜 안 되는 거야?
정확히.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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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와, 재밌다, 이거.
어. 그러니까 이거, 이거 완전 재밌어 이거.
야, 퍼플맨. 여기 Give Brainrot 밑에 Spawn Brainrot이라고 있거든?
어어.
이거, 이것도 한번 해보자.
어. 어, 어, 뭐야, 뭐야. Strawberry Elephant를 하고 스폰. 어, 했어. 나 지금 스폰 했다는데? 아, 이 신화 라인에 내가 설하는 게 있대.
오, 야, 스폰 됐나 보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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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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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찾으러 가야 돼, 진짜.
그니까 빨리 빨리. 아, 아니 신화 등급 빨리. 신화, 신화, 신화.
우와! 퍼플맨 안 되겠다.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겠어.
그래. 일단 조치가 뭐야?
바로 rainbow carpet!
와, 그게 뭐야?
Rainbow carpet을 이용하면 우리는 날아다닐 수 있지롱.
아니 이거, 아니 이거, 이거는 그거잖아.
<laughs>
엄청 유명한 거.
어, 이거 brainrot 훔치기에 있는 아이템이야.
<laughs> 그니까. 오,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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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너도 타봐. 우리 날아갈 거. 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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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야, 여기선 안 타죠?
아니 뭐야, 여기서 안 타지잖아.
<laughs> 아니, 우리는 이 게임의 허점을 이용할 거다. 옆으로 가면 맵을 뚫을, 맵을 못 뚫어. 아, 느꼈어. 먹으면 안 되겠다. 작전상, 작전상 후퇴!
작전상 후퇴.
야야, 퍼플맨.
어어.
또 다음으로 해볼 admin 기능은 이거 스폰 쓰나미.
어.
우리가 쓰나미를 소환할 수 있나봐.
오, 오, 그러네. 이런 것도 있어. 한번 해볼까 이것도?
어, 야, 뭐가 많다, 종류가.
어.
어, 유에프오.
오, 유에프오 쓰나미 이거 한번 해볼까?
자, 속도는 개빠르게 스폰, 스폰하면, 오, 뭐야, 방금 <laughs> 뭐가 지나가.
오케이, 너도 해봐.
스폰!
오!
오! 오!
오! <laughs> 겁나 빨라 방금.
<laughs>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자, 그 다음 보니까 여기 로벅스를 좋아하는 Happy Face Wave도 있네.
Happy Face Wave도 있네.
이거 내가 한번 사볼게. 아, 근데 이것 때문에 로벅스를 써야 한다니. 하지만 영상을 위해.
그래, 구독자들을 위해.
오케이, 구매했어. 아니, 구매했는데 cool, cool time이 있대. 자, 이제 소환해볼게. 아이, 로벅스 또 내야 돼, 씨. <laughs> 오케이, 해서 이제 온다. 오, 깜짝이야.
오!
오, 방금 봤어?
오, 지나갔다.
근데 너무 빨라서 잠깐만. 또, 또 로벅스를 써야 돼. 오케이, 올 거야 이제. 온다. 그가 온다.
온다.
무려 Happy happy smile.
저기 있다. 저기 있어. 어, 근데 뭔가 기본 거에 맞을 것 같. 어씨, 맞지 못했어.
<laughs> 아, 네. 아, 여러분 이제 로벅스 그만 쓰겠습니다. 너무 아까워요. 자, 다음 걸 보면, 오, 이벤트.
그래.
우리가 이벤트를 소환할 수 있나봐. 자, 방사능 이벤트. 오, 방사능이 시작됐다.
우리 그 옆에 그거 있잖아. 동굴. 거기 한번 들어가 보자.
야야, 그래. 오케이, 나도 나도 점프맵. 뭐야, 왜 안 들어와줘? <laughs> 어, 야, 여기 보이지 않는 벽이 있어.
아니, 나도, 나도 그거 본래 보이지 않는 벽.
여길 통과하는 게,
어, 어, 뭐야. 안 들어가죠.
오. 아, 안 된다. 야, 이거 안 돼. 아.
아니, 뭐야. 이렇게 왜 만들어 놓은 거야?
어? 야, 이거 프리 캠. 야, 너 프리 캠이라는 거 써봐. 이렇게 마인크래프트 관전 모드처럼 볼 수가 있네.
오, 우와, 엄청 신기하다.
아, 맞아. 이 쓰나미 브레인롯엔 그 유명한 비밀의 공간 있잖아. 벽에 금강곳 찾았다.
어, 찾았어, 찾았어.
자, 들어가 보자. 이야, 오, 뭐야?
야!
비, 비밀의 공간?
비밀의 공간.
오, 뭐야, 진짜 뭐가 있어.
오, 여기 계속 들어, 오, 계속 장소가 있어.
쭉쭉 가보자. 들어가면 여기서 끝이야?
뭐야? 끝났네?
와, 난 여기 딸기 코끼리 연구소라도 있을 줄 알았지.
어, 그니까. 아니, 나는 뭐 여기 개발자의 비밀 같은 게 숨겨져 있을 줄 알았는데.
야, 그럼 우리 이번엔 쓰나미들이 나오는 그 쓰나미 스폰 지점 있지? 어, 거기 한번 들어가 보자.
그래, 그래.
쓰나미는 과연 어디서 오는 것일까?
쓰나미의 엄마는 누군가?
쓰나미 어머님!
스맘!
뭔 소리지?
아니, 과연 뭐가 있을까? 들어가 보자! 어? 어? 야, 보니까 쓰나미가 스폰할 때 여기 그냥 허공에서 스폰되는데?
그니까 이 뒤쪽에서 소환되네.
이거 근데 잠깐 프리 캠 어떻게 푸냐? 죽어! <laughs>
리스폰.
어?
어?
게임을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요. 리스폰을 해도 프리 캠이 풀어지지 않으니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주겠습니다. 자, 퍼플맨, 우리가 이번에 해볼 것은 바로바로 웨이브 머신?
어. 그래.
야, 웨이브 머신 이거 뭐냐?
웨이브 머신? 그게 뭐야?
특수한 파도를 소환하는 거네.
오.
옆에 이 쓰나미 코인을 한번 사보자.
아, 뭐야. 이거. 아, 너무 비싼데. 아, 너무 비싸.
여러분들 위해 제가 무려 백만 로벅스를 했습니다.
여러분, 저도 씁니다. 저도.
오케이, 우리 둘이 합쳐서 육백 로벅스!
야, 근데 왜 백만이랑 백만이랑 합친데 왜 육백이야?
아니, 아이, 수학 너무 어려워.
<laughs> 아니, 뭐야, 이 멍청아. 정답은 천이잖아, 천.
<laughs> 아하, 역시 너는 서울대야. 야, 그럼 하나씩 사보자. 먼저 Beast Wave. 미스터 비스트 나오는 거 아니야?
오씨, 그러면 더 좋은데?
양탄자로 날아서 한번 보자. 오, 요!
오,
아, 엄청 빠르고 맞으면 바로 직사하는 그런 파도인가 봐. 오, 야, 이거 포즈 웨이브. 십 초 동안 웨이브를 멈춰준대. 이거 한번 사보자.
오, 오! 안 와, 이거 하고. 이거 뒤로 아, 없어, 아무것도. 우와.
오, 깔끔해.
아, 아니,
깔끔하다. 이거야. 오야, 그래도 꽤 깔끔해. 자, 마지막 클리어 웨이브. 야, 이름부터 <laughs> 무서워.
이름부터가 뭔지 알 것 같아.
그래, 너가 한번 사봐. 오!
오! 어?
아, 웨이, 아, 현재 있는 웨이브를 다 없애주나 보다. 오케이, 그럼 이건 됐고. 자, 이번에 이거 스핀. 야, 스핀도 무료로 계속 돌릴 수 있네.
와, 뭐야, 이거?
야, 계속. 야, 야, 계속 돌려, 계속 돌려. 돌려, 돌려, 돌림판.
계속 돌려, 계속 돌려.
요후.
그냥 계속해, 계속.
계속해, 계속.
계속해. 계속.
요후.
어, 영 점 영사 퍼센트짜리 나도.
야, 이렇게 해서 나 수다, 수많은 brainrot을 얻었어.
그러니까 나도. 오. 야, 코몽.
어.
너 뭐 admin 되면 하고 싶었던 거 없어?
아, 당연히지. 나는 이 딸기 코끼리를 이 퓨즈 머신 한번 돌려보고 싶었어.
오, 야, 이거 세 개 모아야 되잖아. 세 개.
하지만 나에게는 admin plus가 있다는 사실.
아, <laughs> 맞네.
그렇게 딸기 코끼리 세 마리를 소환하고 업그레이드까지 해줬습니다. 야, 퍼플맨 일로 와봐.
어, 어디, 어디.
야, 퍼플맨 하나 둘 셋 하면 뒤를 봐봐. 너 깜짝 놀랄 거야.
어? 뭐, 뭐지, 그 뭐길래?
하나 둘 셋.
둘, 셋! 어, 이게 뭐야?
내가 준비한 딸기 코끼리 세 마리입니다.
아니, 어, 딸, 딸, 딸기 코끼리 세 마리잖아, 이거. 어,
이걸 다 들고 우리는 퓨즈 머신에 돌려보는 거야. 내 평생의 꿈, 내 소원.
이걸 무슨, 뭐가 나올까?
자, 간다. 크래프트. 오, 오야, 지금 뭐가 있어 내 손에.
어, 뭐, 네 손에 뭐가 있어?
짜잔.
오!
<laughs>
<laughs> 야, 이거 뭐야?
삼백칠십오 레벨 divine급 외계인이잖아.
어,
야, 초당 전 티디이면 뭐야? 챗 지피티 형님한테 물어보자.
뭐야, 그래, 그래.
로블록스에서 티, 디, 이라는 돈 단위는 뭐야?
Tredecillion인데 일 뒤에 공이 무려 사십이 개나 있대. 사십이 개.
사십이 개는, 씨.
근데 앞에 삼백십오까지 있으니까 어, 너무 많다. 야, 이거는.
와.
자, 이걸로 한번 돈 벌어보자. 근데 이미 돈이 너무 많아서 얼마 벌리는지 안 보여.
그니까 얼마가 보이, 벌리는지 안 보여.
자, 오늘 이렇게 한번 admin 체험을 해봤는데 어때, 퍼플맨?
아유, 야, 근데 이게 진짜 좋은 게 체험을 이렇게 해볼 수 있다는 게 좀 좋긴 해. 근데 조금 아쉽다.
어, 뭐가 그렇게 아쉬웠어?
아니, 일단 버그도 많고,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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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타고 저길 나가, 못 나가는 것도 너무 아쉬웠어.
아, 그래? 일단 나는 오늘 너무 재밌었고 여러분도 꼭 한번 해보세요.
그래.
그럼 여러분 모두 빠이빠이 코몽.
어, 그래. 빠이빠이 코몽.
빠이빠이 빠이. 지금 바로 구독을 누르세요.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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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독.